안녕하세요 여러분, 혜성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크리쳐 노트로 돌아왔습니다. 그럼 바로 크리처 공식 설정 파트로 넘어가죠. 캔딜은 늪지대의 최상위 포식자입니다. 전체적인 속도는 부족하지만 단거리 매복 전술에는 뛰어납니다. 먹잇감이 무의식적으로 물가에 너무 가까워져서 치명적인 타격을 가할 때까지 며칠을 기다릴 수 있습니다. 여담으로 캔딜은 두 번이나 리메이크 당한 최초의 creature입니다. 처음 캔딜은 보통 렉스라 불리고 이후 리메이크된 캔딜은 돼지악어, 현재는 다시 렉스라고 불립니다. 현재 리메이크 모습은 첫 번째 원조 캔딜의 모습과 흡사합니다. 캔딜은 육식가챠, 세미 아쿠아 가챠, 미스터리 가챠에서 각각 3.7%, 7.14%, 1.61% 확률로 획득이 가능합니다. 보통 거래 서버에서는 150에서 300슘 사이에 거래됩니다. 캔딜은 5tier creature이며 리메이크된 후에 상당히 buff를 받아 PVP에서 강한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체력 7000, 몸무게 13,000, 걷기 속도 33, 질주 속도 49, 데미지 620, 물기 속도 1.2, 산소 350, 스태미나 70, night vision 3입니다. 캔딜의 특수 능력은 골절, 출혈 방어, 매복, charge crush, grab, 엔젤 수영, 버서커로 총 6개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골절은 대상의 걷기 및 달리기 속도를 늦추는 상태 효과입니다. 속도 debuff는 부상 stack에 정비례합니다. 더 많이 stack이 쌓일수록 속도가 더 많이 감소합니다. 캔딜의 골절 수치는 3.5로 상당히 높습니다. 출혈 방어는 100분율로 들어오는 출혈 stack을 줄입니다. 캔딜의 출혈 방어율은 55%입니다. 매복은 스태미나를 사용하는 스킬입니다. 활성화 시 생물의 질주에 매복 배율을 곱한 만큼 더 빠르게 달립니다. 캔딜의 매복 배율은 1.4배입니다. 차지 크러쉬는 차지 상태에서 공격 시 상대를 knockback과 동시에 부상 상태 이상에 걸리게 합니다. Grab 사용 시 상대를 붙잡으며 이는 5초 동안 유지됩니다. 레거시와 달리 tier에 따라 잡을 수 있는 creature가 달라집니다. 엔젤 수영은 물에 들어갈 경우 스태미나 재생 100% 증가, 스태미나 50% 증가, 걷기 속도 75% 증가, 질주 속도 75% 증가, 산소 15% 증가의 buff를 얻습니다. 버서커는 체력이 20% 미만일 때 활성화되며 스태미나 재생을 100% 증가시키고 물기 속도를 50% 감소시키는 passive 능력입니다.
인게임의 켄딜은 티라노사우루스의 모습과 비슷하고 등에 벼슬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Z키 위험 모션입니다. X키 겁먹음 모션입니다. R키 앉기 모션입니다. T키 눕기 모션입니다. 7번 소리, 8번 소리, 9번 소리, 0번 소리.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